안녕하세요, 여러분. 여우선녀입니다. 여러분이 혹시 호랑이띠이거나 주변에 호랑이띠 친구가 있다면 주목해 주세요. 오늘은 2024년 9월의 호랑이띠 운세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려고 합니다. 호랑이띠 여러분에게 9월은 다사다난한 한 달이 될 것입니다. 중요한 변화와 도전이 기다리고 있으며 이러한 순간을 잘 활용한다면 큰 성장을 이룰 수 있는 기회가 될 것입니다. 이번 달에는 감정 조절과 건강관리가 특히 중요하니 자신을 돌보는 데 시간을 투자하세요. 그럼 지금부터 각 나이대별 운세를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50년생 호랑이띠 운세. 이번 달은 집에서 조용히 보내는 날이 많을 것 같습니다. 최근에 바쁜 일정을 소화해온 만큼 휴식이 필요할 때입니다. 반신욕을 하며 몸의 긴장을 풀어주거나 취미 생활을 통해 마음의 안정을 찾는 것이 좋습니다. 그동안 너무 앞만 보고 달려왔다면 지금은 잠시 쉬어가는 것도 괜찮습니다. 뜻하지 않은 질병으로 고생할 수 있으니 몸이 아픈 신호가 오면 미루지 말고 반드시 병원을 방문하세요. 작은 불편함도 무시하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재정적인 면에서는 무절제한 지출이 현재 상황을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가족들과의 소통이 중요하며 서로 오해와 갈등이 생길 수 있으니 열린 마음으로 대화에 임하세요. 감정적인 충돌이 있을 수 있지만 큰 문제가 아니라면 가볍게 넘기는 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 이번 달은 건강과 가족 간의 관계를 더욱 강화하는 시간이 되도록 노력하세요. 62년생 호랑이띠 운세. 이번 달에는 연인이나 배우자와의 관계에서 갈등이 생길 수 있습니다. 상대방의 말투나 행동이 자꾸 마음에 걸려 불만이 쌓일 수 있지만 이를 건설적으로 해결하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만약 다른 사람에게 관심이 생긴다면 문제를 더 복잡하게 만들지 않도록 신중하게 행동해야 합니다. 결정을 내리기 전에 충분한 시간을 가지고 생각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번 달은 특히 몸이 다치기 쉬운 시기입니다. 무리한 활동을 자제하고 자신의 체력을 잘 관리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아껴두었던 돈을 치료비로 쓰게 되는 상황이 발생하지 않도록 예방에 신경 쓰세요. 체력의 한계를 느낄 수 있는 시기이니 규칙적인 운동을 통해 건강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정신적으로도 피로를 느낄 수 있으니 충분한 휴식을 취하고 스트레스를 해소하는 방법을 찾으세요. 74년생 호랑이띠 운세. 스트레스가 조금씩 쌓일 수 있는 9월입니다. 하는 일이 점점 잘 풀려가고 있어 큰 걱정은 없겠지만 바쁜 일정을 소화하며 받는 압박감이 커질 수 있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몸과 마음을 편안하게 만들어야 합니다. 이번 달은 긍정적인 마음가짐을 유지하고 일상에서 작은 기쁨을 찾아내는 것이 중요합니다. 스트레스 관리가 우선이기 때문에 규칙적인 운동이나 산책과 같은 활동을 통해 긴장을 풀어보세요. 혼자만의 시간을 가지며 조용히 독서를 하거나 산책을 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밝은 미래를 위해 잠시 쉬어가는 시간도 필요합니다. 일과 삶의 균형을 맞추어야 할 시기입니다. 또한 건강 관리에 더욱 신경 써야 할 시기입니다. 최근 들어 피로감을 자주 느끼고 체력적으로 한계를 느낄 가능성이 큽니다. 특히 나쁜 생활 습관이 건강에 악영향을 미칠 수 있으니 이를 개선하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규칙적인 식사와 충분한 수면을 유지하세요. 나쁜 습관을 깨뜨리려면 그 원인을 밝혀내기보다는 작은 변화부터 시작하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예를 들어 매일 아침 10분 정도 스트레칭을 하거나 점심 식사 후 가벼운 산책을 해보는 것은 좋은 시작이 될 수 있습니다. 이번 달에는 약간의 빈혈기를 느낄 수 있으니 철분이 풍부한 음식을 섭취하고 건강보조제를 챙겨 먹는 것도 도움이 될 것입니다. 적절한 영양 섭취가 건강을 유지하는 데 큰 역할을 하니 신선한 과일과 채소를 꾸준히 섭취하세요. 건강이 좋아야 다른 일들도 자연스럽게 잘 풀리게 됩니다. 대인 관계에서도 중요한 변화가 있을 수 있습니다. 주위 사람들의 충고를 무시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이들은 당신을 위해 진심 어린 조언을 해줄 가능성이 큽니다. 이번 달에는 특히 가족이나 가까운 친구들과의 관계가 더욱 깊어질 수 있습니다. 그들의 조언에 귀 기울이고 열린 마음으로 받아들인다면 예상치 못한 문제도 슬기롭게 해결할 수 있을 것입니다. 86년생 호랑이띠 운세 9월은 좋은 일이 한껏 가득한 달이 될 것입니다. 직장과 가정에서 모두 긍정적인 에너지를 느낄 수 있으며 어려운 고비가 있더라도 주변의 친구들이 도움의 손길을 내밀 것입니다. 대인관계에서 깊은 감사함을 느낄 수 있는 시기입니다. 이러한 긍정적인 관계를 바탕으로 앞으로의 계획을 세우는 것이 좋습니다. 다만 유흥이나 게임, 쇼핑 등 일시적인 즐거움을 위해 무리한 지출을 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즉흥적으로 일어난 일로 인해 힘들게 모아놓은 돈을 한순간에 잃을 수 있습니다. 지나친 흥에 취하지 않고 마음을 다스리며 자신에게 필요한 것과 불필요한 것을 구분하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이번 달에는 물가에 가까이 가지 않는 것이 좋으며 가급적 외출을 자제하고 집에서 휴식을 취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98년생 호랑이띠 운세. 이번 달에는 친구, 연인, 동료처럼 평생을 함께해온 동반자에게 서운함을 느낄 가능성이 높습니다. 가까운 사람들과의 사소한 갈등이 오해로 이어질 수 있으니 직접적으로 대화하고 이해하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다른 사람에게 의지하기보다는 혼자만의 시간을 가지며 마음을 정리하는 것이 도움이 될 것입니다. 자기 자신을 돌아보고 스스로의 생각을 정리할 수 있는 시간을 가지세요. 동업을 제안받을 가능성이 많지만 아직 충분한 경험이 쌓이지 않았다고 판단된다면 이를 더 뒤로 미루는 것이 좋습니다. 지금 당장 결정을 내리기보다는 더 많은 준비를 하고 나서 시작하는 것이 유리합니다. 친한 사람이라고 무조건 믿고 따르다가는 낭패를 보기 쉬우니 경계를 늦추지 않고 긴장감을 유지하세요. 특히 재정적인 결정에서 신중함이 필요하며 장기적인 안목으로 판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번 달의 운세를 잘 참고하셔서 여러분의 삶이 더 행복하고 풍요로워지길 바랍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조언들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좋겠네요. 여러분이 바라는 것, 이루고 싶은 소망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소망을 함께 나누고 그 모든 일에 행복과 복이 가득하길 기원하겠습니다. 무더운 여름 건강하게 잘 보내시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행운을 기원하며 앞으로도 유익한 정보를 계속해서 제공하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여우선녀였습니다.